이번 주는 인천에 위치한 예담포 선착장 주변으로 차박을 왔습니다 상당히 넓은 주차장에 많은 분들이 차박을 하고 계시네요. 주차장에서 땅불도 하고 쓰레기까지 두고 가신 분도 계십니다. 이런 분들 때문에 차박지가 좀더 빨리 맡기지 않나라는 씁쓸한 생각이 드네요. 주변으로는 깨끗하고 넓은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다소 작지만 깨끗한 화장실도 하나 있습니다. 세면대에는 라면 국물을 버리지 말라는 호소문이 적혀있는 걸 보니 이곳도 맡기는 건 시간문제라는 생각이 드네요. 길 건너편 주차장은 화장실과 선착장, 공원이 가까워 인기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앵무새를 키우는 분이 있어 구경하시는 분도 많으시네요. 앵무새의 금실이 너무 좋아 보입니다. 서로 고가 되게 좋아. 같이 날아다니는 게 앵무새가 날아다니는 게 신기해서 한참을 구경했습니다. 4 0 0 m 정도 거리에 있는 예단포 선착장으로 걸어가 봅니다. 예단포 조입에도 작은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도 중간중간에 화장실을 잘 만들어 놔서 괜찮네. 여기 조금 그 화장실 같다. 올 때마다 대기해서 먹었던 식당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캠핑으로 와서 이른 시간 대기 없이 들어갔습니다. 해물 칼국수 3인분과 고등어구이 한 개를 주문했습니다. 이번이 세 번째 방문인데 처음 왔을 때가 기억나네요. 칼국수를 주문했는데 해물탕이 나온 줄 알고 저희 해물탕 안 시켰는데요라고 물어봤던 기억이 납니다.

가리비도 엄청 크고 해물 또한 많이 신선하네요. <laughs> 고등어 구이도 꼭 같이 주문해 보세요. 안 먹으면 정말 후회할 맛입니다. 고등어 구이를 먹으니 밥도 같이 먹고 싶어지네요. 정말 맛있고 배불리 잘 먹었습니다. 간조로 민낯을 드러낸 바다를 보면서 하루의 여유를 느껴봅니다. 예전에는 슈퍼도 없어서 많이 불편했는데 이제는 편의점까지 생겨서 좋네요. 바로 옆에 공원 산책로가 있어서 올라가 봤습니다. 올라가자마자 바로 정자가 보이네요.

그데 많은 사람들이 이 길을 걷는다. 와, 이쁘다. 야, 제주도라고 그래. 조금 걷다 보면 제주도 둘레길 같은 아름다운 길이 나오네요.

전망대에서 잠시 쉬어 갑니다. 딱산 따라 쭉 가면 좋겠구만. 너무 짧다. 짧은 둘레길에 아쉬움을 뒤로 남긴 채 운길을 다시 되돌아갑니다. <목소리>

인천공항 주변 지역은 드론 비행금지 구역으로 드론을 날리시면 안됩니다. 이곳은 아직도 벚꽃이 남아있네요. 주변 상가 쪽으로는 한식 뷔페가 두 개나 있습니다. 양봉이 뭐죠? 여우사니 아침 식사는 됩니다. 공원을 지나 주차장으로 돌아갑니다. 아까 본그 앵무새들이 짝지어 날아다니네요. 이런 자연에서 앵무새를 볼수 있다는 게 신기할 따름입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서 색동연이 나무에 걸려 있는 것 같습니다. 공원은 아직 완공 전인 건지 방치가 된 건지 약간 어수선한 느낌이 듭니다. 날씨가 아직 쌀쌀해서 얼굴 빼고 햇빛 받으며 여유로운 오후를 보냅니다. 이번 여행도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